어, 오늘은
자, 백룸 바로 돌아왔습니다. 어, 잠깐만.
이 탄, 이 탄!
자, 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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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 에, 변신하는 법 알려줄게.
웨스
자, 이 강아지 버튼을 누르면 초록색으로 돼 있는 게 변신이 가능한 거야.
강아지. 응. 요거?
응.
요거?
나는, 너 그걸로 할래?
난 요걸로 그래.
야, 같이 가. 나 게임기야, 게임기.
어, 나, 어, 그럼 나도 게임기, 아니, 같이 가.
가자. 너 게임기 있어. 게임기 여기.
나도 같이 해.
오케이.
나, 아니, 나도 같이 가.
저기 문이 열렸어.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가자.
가자. 여기 있는 괴물들을 피해서 가면 돼.
어.
그리고 트로피를 얻어야 돼. 이거는 이미 있는 거고. 오, 잠깐만!
어, 잠깐만. 강아지.
야, 우리 엄청 빨라. 근데. 가자.
일로 와.
나만 따라오면 돼. 쟤는, 쟤는 괴물 아니야!
누가, 누가 괴물이야?
야, 잠시만. 쟤 틀에 있는 괴물 아니야. 너 어딨어?
누가 괴물이야?
아까 전에 그 강아지, 어, 일로 도망가.
강아지가.
그리고 우리는 이쪽으로 가자. 아니다, 아니다. 이쪽으로 갈까?
어?
이거를 일단 한번 클릭해볼게.
뭐?
쭉 클릭해주면 수정이 떠. 뭐야, 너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봐.
어.
어, 오, 잠깐만, 저기 뭐 있다.
뭐?
하나, 둘, 셋. 앞으로 쭉 해주면 있어.
어, 어, 나 들어갔다.
다시 올라오면 돼. 줄 타고. 뭐야, 거기 안에 뭐 있어?
어, 있어.
뭐야, 이거? 야, 이거 너.
누군가 있어.
쟤?
몽키, 몽키 매직. 잠깐만, 여기 한번.
원숭이 남매.
자, 여기 한번, 어, 와봐. 어?
뭐야? 수집 누르면 돼.
어? 어, 뭐지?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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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잠금해제. 어. 뭐지, 여긴?
그거, 그거, 그거 아니야?
어디?
걔, 걔 눈사람. 걔. 걔 뭐였지?
아,
올라프. 아!
어렵네요.
난, 난 쉬울 것 같은데?
난 일로 왔어. 일로 와.
어.
어, 어! 나 제발 먹는다.
네? 야, 야, 점프 여기로 점프! 점프!
나, 나, 나.
점프, 점프, 점프! 안 되네.
응.
그냥 얘한테 잡히고 가자.
그래. 나 좀 잡아줘.
탄산음료를 마시러 가고, 탄산음료를 마시러 가고. 탄산음료가 아마도 그걸 거예요. 그 뭐지?
나는, 우리 이번엔 이거 해보자.
뭐?
어, 우리, 우리 또 이거 할까?
이게 좀, 그, 그, 속도가 빨라가지고 그거 하자.
빨리.
아니, 근데 있잖아요. 그 탄산음료를 마시고 탄산음료를 마시러 가고 그 할 때 이 언니 거에 떴잖아요. 그게 아마도 그 글리? 어? 오, 잠깐만, 여기, 여기 트로피 있는데?
어디?
여기, 여기.
어디?
응, 트로피.
오이엔 됐고.
가자. 자, 바로 출발.
잠금해준다.
요. 내가 알지롱.
아니.
가자. 자, 나만 따라와. 자, 여기서는 초록키 일단 얻어줘. 초록키 획득해주고 누르면 돼. 그리고 여기서 점프 해주면 돼.
점프!
쟤는 못 지나와, 일로. 그리고 일로 가자.
응?
응. 어? 옆에 여기 트로피가 있는데 저건 못 얻어. 투명벽으로 막혀있거든. 그래가지고 일로. 여기 아직 점프하지 말고. <laughs>
잠시만.
야, 일로 와, 일로.
무서운데?
아이, 그럼 내가, 내가, 내가 갔다 올게. 오, 잠깐만. 이거 뭐 있어? 트로피. 너, 나 뭐 얻었어. 서로 따로 다닐까?
어, 무서워. 아니?
뭐야, 너 왔네?
응.
일로 다시 나와. <laughs> 제가, 내가, 내가 이거 끌고 있을게. 나와. 야, 일로 와! 캣고양이.
어, 나한테 따라오네.
캣고양이. 고양이 캣, 아, 상자. 아! 아파! 나 죽었어. <laughs>
그럼 나 죽을게. 아니. Monkey, monkey, magic, monkey.
몽키 매직.
우리 또 이거야. 계속 같은 거. 어딨어?
일단 우리가 좀 못 먹은 게 많거든?
아, 초록키는 있어.
가자. 어, 잠깐만. 여기에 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잖아? 어? 들어갔어. 점프해서. 어, 뭐야, 왔다. 가보자. 뭐야, 여기 트로피 있어.
어디?
뭐야, 뭐야.
수집 해볼게.
보라, 보라. 레인보우 프렌즈를 보, 보라. 가자. 뭐, 이상한 데로 왔는데? 획득. 획득 눌러봐. 건전지 있어.
응? 건전지 두 개?
어, 잠깐만. 여기 뭐 있는데?
완료를?
뭐야, 나 뭐 획득했어.
응?
코드? 나가기 눌러. 나가면, 에이, 진짜 나가면 어떡해.
<laughs> 나가, 나가기 누르라면, 나가기 누르라면,
아니, 여기 근처에 가면 수집이 있어. 짜란.
어, 잠금해줘.
자, 일단은, 어, 여기 수정? 수정 한번 눌러봐. 어? 참, 여기 무슨 구멍이 없네? 자, 일로 나가보자, 그러면. 가자, 하나, 둘, 셋.
맞는데?
뭐야. 아래로 점프 아래. 근데 아래로 점프하면 안 돼.
응.
우와! 잠깐만, 잠깐만, 저기 뭐가 있거든?
근데 무서운데, 어떻게 가?
내가 해줄게. 그래, 쭉 와.
아!
<laughs> 여기 무슨 트로피가 있거든? 이야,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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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획득하면, 어?
어떻게 올라가?
새바구.
잠시만. 나 못 올라가.
아, 내 티피해.
잠깐만. 티비를 어떻게 해?
<laughs>
잠시만. 나 글로 다시 갈게.
응.
기다려줘.
응. 친구야!
그냥 올라왔지?
응.
그러면 건전지가 있어. 어, 망이야. 망치야, 망치.
어, 그거 내가 가졌는데.
어, 그러면 여기 너 점프 안 했지?
응.
안 해도 돼. 할래? 내가 해줘?
어?
아니야, 그냥 갈까?
어.
응, 일로 와. 오, 오, 여기, 여기.
어.
레인보우 프렌즈. Run, run.
어, 초록키.
달리래.
초록키.
어, 나 초록이 있는데.
나도 있는데.
왜 안 열리지? 비켜봐, 한번 터치해보자.
그래.
초록키 들어봐.
나도 있는데.
아니면,
어떻게 들어, 이거?
우리, 이거는 나중에 우리 사람 데서 오는 걸로 하고. 잠시만.
어.
뭐야, 쟤? 너 뭐야, 너 뭐야?
그림.
너 뭐야?
잡히는 거야?
아니, 안 잡혀.
안 잡혀.
그럼 뭐가 보여있던 거지? 어, 뭐야? 어, 뭐야? 여기 트로피가 있는데?
응? 그렇네. 여기 위로 올라가.
뭐야? <laughs> 보라가 잠금 해제됐어. 어, 뭐? 어, 어?
여기, 여기는 블루가 있는데? 블루.
어디? 블루가 있네?
여기 블루 그림. 어, 여기 이동할 수 있대.
응, 나도 했어.
가볼까?
어, 밑에 점프맵이야, 근데.
그러면 가볼까?
봐봐.
하나, 둘.
셋. 점프맵이네. 아! 더 이상 도구 손실 없어.
안녕!
자, 일단은 우리 변신하지 말고, 변신하지 말아봐.
왜, 왜?
텔레포트 이거 눌러봐. 누르고 극장이라고 적힌데 밑으로 내려가봐. 극장이라고 적힌데 텔레포트 눌러. 하나, 둘, 셋.
저기 어디지?
여기 있네.
요거?
응. 그 너 초록색 키를 들어.
어, 들었어.
그리고 여기 열어. 안 열려? 저기요? 저기요?
장난치시는 거죠?
아, 망치로 못 부셔볼까? 아, 아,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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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번, 나, 나 한번 다시 해볼게.
저기요? 저기요? 버그네.
안 된다.
자, 웅크리기 눌러.
음, 그리고 어떻게 했니?
옆에 있잖아. 자, 그리고 일로 와. 여기, 여기.
어떻게, 어디로?
빙빙 돌고 있는 거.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곳이 있거든? 들어가자. 웅크리기 이제 눌러 한 번 더. 그럼 일로 와줘.
<gasps> 들어.
오, 뭐야, 트로피.
쓰지.
뭘까? 오, 보라!
또 보라?
오, 잠깐만, 나 망치 있는데?
나도 망치 있는데.
아니, 그거 망치 아니고 다시 밖으로 나와봐. 어디 있는지 알려줄게.
이게 좀 재밌다. 재밌어?
아니?
아니, 여기 뒤로 오면 여기 거의 빠지지 마. 여기 여기 오면
그지?
획득이 있거든?
응.
획득을 눌러. 획득 눌렀어?
몰라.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그리고 다시 일로 가. 조심, 여기 벽에 딱 붙어가지고. 응.
근데 우리 <coughs> 언제 변신해?
아, 변신? 변신을 하면 여기 못 들어가. 일단 일로 들어가. 자, 일로 갔다가 얘 망치를 딱 써가지고 부셔버려. 그리고 또 웅크리기 눌러가지고 오면 여기에는 그린이 있어.
딱, 가, 그래.
오, 아, 잠깐!
오, 잠깐, 오, 잠깐, 오, 잠깐.
뭔데? 어, 뭐야, 레인보우 프렌즈가 다 없어졌어. 내가, 내가 쟤 하고 있을게.
빨리 나가.
너, 너 그거 트로피 얻어.
나는 무슨 트로피.
내가, 내가 이거 끌고 있을게. 일로 와. 그린. 그린, 그린. 그린아, 너 근데 눈도 안 보이지 않니?
어, 얻었어.
그리고 여기, 여기 트로피 있는 곳으로 빨리 달려.
어,
뭐야, 왜 여기 못 와? 못 가는데? 못 가, 못 가.
오, 왔다.
뭐야, 왔어? 뭐 어떻게 가서? 오, 왔다! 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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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오, 뭐야! <laughs> 쌍머리야. 자, 그리고 우리는 한번 죽, 죽을까?
응.
아니, 그냥 나가.
어디로?
응, 그래서 여기 나가면 돼.
어,
그렇지, 거기서 웅크려. 나와. 그렇지.
된다. 어, 어, 다행이다.
자, 여기까지 나가고 이제 변신하면 돼.
그러니까 나가고 변신한다. 뭘로?
나 이거 했어. 머리 두 개인 그린.
아니. 왜 그걸로 하면 어떻게 지나가? 형아, 나랑 같이 가자. 예.
<laughs>
<laughs> 어, 트로피다.
어? 아, 나 그거 얻었어, 나.
우리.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우리 뭐 할까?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몽키 매직.
어, 나 요거 할래.
뭐? 멍멍이? 멍멍이 나무에 올라가. 멍멍멍멍 매직 멍멍 매직. 내가 아까 전에 얻은 게 뭐였더라? 어, 여기다.
뭐?
어딨어, 멍멍 매직? 여기 있구나. 멍멍 매직.
<laughs>
멍멍멍멍 매직.
응애?
멍멍 매직.
응애.
멍멍멍멍 매직.
으, 저게 뭐야? 너무했죠, 형아. <laughs> 형, 형아.
<laughs> 자, 우리 여기서 상황극 해볼까?
형아, 안녕. 자, bye bye goodbye 할게요.
참. 냠냠냠.
자, bye bye goodbye. 바바바바바이 바이 굿바이.